방금 전 제가 악을 써야만 했었습니다. 지금 밖에 비가 오시는데요. 예, 전부 비닐 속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. 네. 제 딸 원격 조종으로 죽였습니다. 제 오빠, 예, 또 아마 그렇게 죽였을 것 같습니다. 제 조카, 글쎄요. 그 녀석이, 제 조카가 컴퓨터 전문가입니다. 저를 도와줄 수 있다면 지금 저, 예, 날개를 다는 것 같을 것 같, 저기, 응? 다는 거하고 같습니다. 아, 그 녀석이 나를 도와줄 수 없도록 만들기 위해서도, 예, 50이 넘었어도, 예, 제가 제 조카를 본 게 2004년도입니다. 제 오빠도 그때 봤습니다. 그러고 소식이 두절돼서, 예, 아주 다행이라고 그랬어요. 그런데 우리 딸 죽던 저기 뭐야, 변사자 신고하고 그러고 나서, 예, 서대문 경찰서 그 담당 형사가 느닷없이 제 오빠 주소를 저기 뭐야 전화번호를 주는 거예요. 그래서 기가 막혔어요. 이것들이 도대체 무슨 짓을 하려고, 어? 내 오빠 주소를 나한테 넘겨주는 걸까? 그런데 담당 형사가 했던 말이 우리 오빠가 아주 저기 생명이 위태롭대요. 그래서 조금만 늦으면은 아마 통화도 못할 거래요. 돌아가셨기 때문에. 근데 저 통화 안 했습니다. 오빠가 아프다 그러면 더더욱 통화를 해서는 안 됐습니다. 1년 반을 참았습니다. 우리 가만 있어봐. 1년을 참았나요? 예, 우리 딸이 10월 3일 날 변사자 신고하고 2017년, 2018년, 예, 아마 2017년 12월 며칠쯤 아마 그 담당 형사가 나를 갖다가 굳이, 어? 서대문 경찰서까지 오라고 해놓고, 예, 뭐 그러고는 제 오빠의 저기 전화번호를 넘겨줬어요. 아, 제가 추석 지나고 추석 때 2019년 추석 때 그 2018년부터 그렇죠. 1년 반 이상 지난 다음이죠. 예. 추석 때 제가 오빠한테 전화를 걸었어요. 죽었는지 살았는지 확인은 해야 될 것 같아서. 그런데 살아 있었습니다. 그리고 약을 15가지를 먹고는 있지만은 생명이 위태로운 적은 없었고, 예, 그리고 나서 추석 때 전화 걸었는데, 그러니까 2018년 추석 때 전화를 걸었는데, 2019년 3월 13일 날, 예, 시체로 발견이 됐습니다. 그리고 제 조카가 실종이 됐습니다. 아무튼지 제 어머니도 저 사람들이 죽였을 것 같습니다. 1998년 11월 달에 제 남편을, 예, 뭐 아무튼지, 예, 뇌경색 환자로 만들어서 수술하다가 죽은 걸로 만들려고 했던 모양이에요. 근데 제가 그걸 막아냈어요. 그거 막아낸 게 제가 1998년 11월 20일경인데요. 제 어머니는 12월 8일 날 돌아가셨답니다. 요양원에서 광탄에 있던 정원 저기 뭐 요양원. 그러면은 가족들한테 연락을 해줘야 되죠. 연락 안 했습니다. 그러고 예, 그냥 요양원 저기 뭐야 그냥 저기예요. 행려병자로 해서 그 장례를 치렀다는 게 그게 정상적인 절차가 아니에요. 그거 예, 정상적인 절차가 아니라는 거 요즘에야 알았습니다. 어떻게 이렇게 사위 대신 제 어머니를 데려가셨습니까? 저 그냥 그렇게만 저기 뭐야 한단 했었는데요. 예, 검찰이 제 남편을 못 죽이니까 제 어머니한테 분풀이를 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.
그 저기 뭐야 제가 전화를 걸었을 때 요양원에 그 저기 뭐 사무처에 뭐 어? 직원이라고 하는 사람이 굉장히 예 굽실거렸습니다. 필요 이상으로 아주 그냥 예 절절절절 매더라고요. 왜 이렇게 절절절절 맬까? <clears throat> 저 그런 생각했는데요. 예, 다 까닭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예. 그러면은 아무튼지간에 네, 살인마들 맞습니다. 내 어머니 죽였고 내 남편 죽였고 제 딸 죽였고 제 오빠 죽였고 제 조카 지금 실종 상태인데 10중 8, 9은 죽였을 것 같습니다. 아니면은 어디다가 처박아 놨겠죠. 아, 예. 검찰이 깡패, 대한민국이 깡패한국이라고 선포해가지고 그게 먹혀 들어가면 네, 대한민국은 똑바로 설 것 같았습니다. 더 이상 검찰이 깡패 왕국 유지하려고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예, 유전무죄 무전유죄 아주 뭐 공공연히 실행하고 실천하고 예, 그따 이제 더 이상 못하게 만드는 게 제 목적입니다. 비정상을 정상화로 돌리는 거, 제 목숨 바치는 거, 예, 제 몸뚱아리 바쳐서 뭐 그게 가능하다고 하면은 예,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고 역사의 섭리라고 생각하면 못할 거 없습니다. 둘 중에 한 가지입니다. 죽일 것이냐 아니면은 자수해서 광명 찾을 것이냐. 예, 그런데 그거 둘 중에 아무것도 못해요. 그저 어떻게 저 정신병자 만들어서 어떻게 해보고 저를 갖다가 저기 잠을 안 재우고 예, 하루 저녁에 저게요 화장실을 7번 8번 가다가 오줌을 싸기 때문에 화장실에 갈 수도 없었습니다. 누워서 그냥 어떻게 어떻게 그냥 예 처리해야만 했었습니다. 거기에다가 말도 안 되는 놈 저기 뭐야 집어넣어 가지고 난동질 치면은 예 저 잠 못 자게 하죠. 그런 거 며칠 하고 나면은 제가 예 병이 안 날 수가 없죠. 예.
그럼에도 불구하고 예, 저 병 안 나고 그냥 버티고 있습니다. 강건하게. 그렇게 말려 죽이고 뭐 죽이려고 들면은 소리 소문 없이 죽이려고 그러면은 예, 방법은 많아요. 가끔씩 그냥 제 몸을 아주 그냥 무슨 저기예요. 더듬어요, 더듬어. 어? 뭐 레이저를 쏘는 건지 아니면 음파를 쏘는 건지. 예. 방금 전에 제가 난동을 부렸습니다. 팀장님, 팀장님. 예, 불러가지고 제가 저기 뭐야 불구가 되면 제가 몸을 못 쓰면은 예, 그거 제 몸이 망가진 거 아닙니다. 저놈들이 원격 조종으로 고문해서 그렇게 된 겁니다. 제가 죽던 아니면은 제 몸이 망가지던 그거 제 몸이 그렇게 망가진 게 아니고 저놈들 짓이니까, 검찰 짓이니까 예, 그거 제가 이렇게 난동 부렸다는 거 밝혀주십시오. 그러고 부탁을 했습니다. 팀장한테. 예. 여기에 집에 있었으면 이따지 못합니다. 112에 아무리 전화 걸어도 예, 전화 그냥 뚝 끊어버려요. 신고를 받아주지를 않습니다. 여기 나오니까 예, 증인도 많고 예, 해봅시다. 저 절대로 물러서 놀 생각 없습니다. 겁먹고 쭈그려 앉을 생각 절대 없습니다. 용감함의 반대는 비겁함입니다. 28년 동안 고생했는데 제가 왜 비겁하게 죽습니까? 용감하게 살다가 용감하게 죽겠습니다. 윤석열 검찰총장님, 당신은 용기가 없죠? 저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모든 걸 다 바칠 용기가 있습니다. 의지도 있고 용기도 있고, 그 의지와 지혜가 의지와 용기가 지혜를 만들어줍니다. 그렇게 호락호락 당신들 손에 죽어서 그저 김경란이 그저 저 앓다가 저기 뭐야 기진맥진해서 죽었다. 아마 그런 저기는 절대로 결과는 절대로 안 만들어질 겁니다. 악을 쓸 수 있으면 악을 쓰고 기어서라도 예, 저 절대로 병원에 안 갑니다. 병원에 데려다가 어떻게 하는 게 당신들 목표죠?
에휴, 정말 딱하십니다. 딱해. 당신이 무슨 남자 중에 남자야? 기집보다도 못한 것. 아이고, 죽이셔요. 죽여. 아니면은 자수해서 광명 찾으세요. 제가 깡패왕국은, 대한민국은 깡패왕국이라는 그 책 만들어 놨는데요. 거기서 필요한 건 또 다 빼버렸죠. 다시 재번해서 갖다 놓은 거죠. 정말 잘나셨어요. 예. 제가 정확하게 짚었다는 거 조국 대전을 통해서 증명된 거 아닙니까? 이 딱한 양반들아, 하늘이 당신들 편일 것 같아? 당신들 때문에 죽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 수많은 원혼들이 날 도와줄 것이다. 하나님도 날 도와주실 것이다. 난 거기서부터 시작했다고. 이 등신들아, 이 쪼다들아. 28년을 죽이려고 잡들이 했으면 죽였어야지. 니들이 나를 이긴 적이 있었어? 죽으면 죽었지. 난 니들 같은 놈들한테 굴복할 수도 없었고, 더군다나 비겁하게 생명을 구해 천만에 용감하게 죽자 하고 작정했기 때문에 너희들은 나를 이긴 적이 없었어, 이것들아.